연금 기준금액은 똑같이 일억 오천만 원이 발생했거든요. 어디서 차이가 나길래 연금액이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는 거죠. 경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험의 방주티비의 방주일입니다. 제가 예전에 일시납연금에 관련된 은밀한 비밀이라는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예상하지도 않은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서 어 제가 보답하는 의미로 그 두 번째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은밀한 비밀에 대한 리뷰를 먼저 좀 간단하게 하고요. 일시납연금의 두 번째 이야기를 말씀드리면서 주의사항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실제로 상담을 하면서 굉장히 자주 묻는 질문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한 번도 안 물어보신 분이 안 계실 정도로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크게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일시납연금 은밀한 비밀을 간단하게 리뷰 한번 해볼까요? 이십오 세, 삼십오 세, 사십오 세가 똑같은 일시납으로 일억 원을 가입을 했다라고 가정을 했었죠. 그리고 육십오 세 때 연금을 탁 개시를 하게 되면 저희가 누구나 다 생각하는 상식선에서는 이십오 세가 연금액이 제일 많고 삼십오 세가 그 다음 사십오 세가 연금액이 제일 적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육십오 세 때 개시를 딱 하면 연금액이 다 동일했다라는 겁니다. 이유를 확인해 보니 단리 오 퍼센트가 겹겹이 쌓인 연금 기준금액이 이십 년간만 적용되기 때문에 이십오 세든 삼십오 세든 사십오 세든 기준금액에 대한 바구니는 똑같다라는 거죠. 결국 육십오 세 때 개시되는 연금 지급률로 연금액이 나눠지는데 육십오 세라고 하는 같은 나이에 개시를 하기 때문에 결국 연금 기준금액도 같고 연금 지급률도 같아서 결론적으로 연금액이 동일하다. 따라서 그에 따른 전략 공유를 했었죠. 만약에 사십 세가 연금을 가입하시면 딱 이십 년간만 불이를 시켜서 육십 세에 빨리 개시를 하셔라. 만약에 연금을 개시하는 나이가 정해져 있으면 육십오 세로 정해져 있으면 사십오 세 때 가입을 하셔야 아구가 탁 맞는 일시납연금을 준비할 수 있다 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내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참고 차원에서 요 위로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시납연금의 두 번째 비밀입니다. 은밀한 두 번째 비밀인데 과연 연금액이 같을까요? 조건은 어땠냐면 오십사 세 여성, 오십오 세 여성이 똑같이 일억 원이라고 하는 금액을 일시납연금으로 가입을 하고 십 년간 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연금 개시를 딱 하는 거죠. 오십사 세 여성이 십 년간 거치를 하면 육십사 세 때 연금을 받으시는 거고, 오십오 세 여성은 십 년간 거치했으니까 육십오 세 때부터 연금을 종신토록 지급받으시는 겁니다. 거치기간은 둘 다 똑같이 십 년 똑같습니다. 자, 오십사 세 여성분을 먼저 확인해보니 육십사 세부터 종신토록 사십칠만 구천 원을 쭉 받게끔 설계가 되네요. 오십오 세 여성은 오십만 오천백 원을 종신토록 쭉 받는 걸로 나왔습니다. 불과 나이 차이는 일 년이죠. 그래서 똑같이 십 년간 유지를 했는데 개시하는 시기가 다르니까 연금액이 달라지더라는 거죠. 대략 한 이만 차이가 나네요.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할까요? 단리 오 퍼센트가 겹겹이 쌓이는 기간은 똑같았을 텐데, 그쵸? 십 년이라고 하는 거치기간이 있으니까 일억 원을 불이하면 일 년이면 오백, 이 년이면 오백이 두 번, 오 년이면 오백이 다섯 번, 십 년간 유지를 하셨으니 오백이 각각 열 번씩 쌓여서 연금 기준금액은 똑같이 일억 오천만 원이 발생했거든요. 어디서 차이가 나길래 연금액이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는 거죠. 오늘도 제가 전문 용어를 살짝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바로 이 부분이죠. 연금 지급률. 연금 지급률이 다르더라. 육십사 세 때 개시하는 분은 연금 지급률이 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육십오 세에 개시하는 여성분의 연금 지급률을 보니 사 점 영 퍼센트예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의 차이가 연금액이 이렇게 달라지더라는 거죠. 연금 기준 금액은 동일하지만 연금 지급률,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연금 지급률이 다르니 연금액이 달라지더라. 제가 다양한 팁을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중에서 바로 이 부분, 연금 지급률을 높이는 것도 연금액을 높이는 전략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조금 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오십사 세 여성분이 육십사 세에 연금을 개시하는 게 아니라 일 년간만 늦게 받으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육십사 세가 아니라 육십오 세 때 받으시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연금은 사십칠만 구천 원이 아니라 갑자기 오십이만 천구백 원으로 연금액이 늘어납니다. 그 일 년 차이 때문에. 그러면 연금 지급률은 어떤 기준으로 나눠질까요? 일시납연금의 연금 지급률은 오 년 단위로 카운팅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입 시점부터 오 년이 아니라 이 상품이 정해놓은 나이 사십오 세, 오십 세, 오십오 세, 육십 세, 육십오 세, 칠십 세 이렇게 나이를 기준으로 오 년 단위로 연금 지급률이 높아집니다. 오십사 세 여성이 십 년을 유지해서 육십사 세에 개시하는 게 아니라 일 년만 늦게 받아서 육십오 세에 연금을 받으시면 이렇게 차이가 나는 연금액을 종신토록 수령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남녀 차이에 따라서 연금액이 달라질까요? 이 내용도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오십사 세 남성과 여성이 일억 원이라고 하는 연금을 일시납으로 가입하고 똑같이 십 년 후에 연금을 지급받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성은 육십사 세부터 연금을 받으실 경우 사십칠만 구천팔백 원을 종신토록 쭉 받게 되시는 거고, 남성일 경우 동일한 조건에 육십사 세부터 오십만 오천 원을 종신토록 쭉 받게, 남녀에 따라서 연금액이 차이가 나더라는 거죠. 과연 남녀 차별을 두면서 보험회사가 카운팅을 했을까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사실은 여성이 남성보다 평균 수명이 훨씬 더 길기 때문에 남성의 연금 지급률이 여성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가 조금 더 높습니다. 여기서 실무적인 상담을 할 때 자주 묻는 질문을 제가 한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내용까지 딱 들으시면 우리 고객님들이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시는 겁니다. 전략을 짜시는 거죠. 아, 내가 십 년 후에 연금을 받으려고 했는데 연금 지급률이 오 년 단위로 결정이 되니까 기왕이면 육십사 세가 아니라 나는 육십오 세 때부터 연금을 받으면 되겠구나, 조금 더 높아질 수 있겠구나 라고 예상을 하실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전략은 아내분이 연락을 주셔서 연금을 준비하시려고 했는데 제안서를 받아보니 남편분의 연금액이 더 높아지는 거예요. 그때는 아내분이 준비하시는지 남편분이 준비하시는지를 면밀히 파악하고 결정하시는 상황이 발생하더라는 거죠. 만약에 남성 위주로 가입을 하셨는데 제 팁을 받아들이셔서 일 년 후에 받게 되시면 남성이 오십만 오천 원에서 오십오만 사천오백 원으로 연금액이 확 늘어나는 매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일시납연금은 노후 준비를 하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세대에 굉장히 강력한 무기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높은 고금리를 적용을 하는데 이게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겠느냐? 혹시 이 상품을 준비할 때 주의사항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주의사항까지도 면밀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의사항은 잘 귀담아서 들으셔야 돼요. 첫 번째, 종신연금으로만 수령을 하셔야 됩니다. 이 내용은 지금 두 가지 뜻을 내포하고 있거든요. 종신토록 연금의 형태로만 받아라. 연금이 아닌 중도 인출이나 해지를 했을 경우에는 페널티를 적용하겠다는 거죠. 단리 오 퍼센트를 최저로 적립하는 일시납연금의 페널티는 뭐겠습니까? 단리 오 퍼센트를 적용하지 않겠다는 거죠. 중도 인출을 받거나 해지하게 되면 단리 오 퍼센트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신토록 받아라. 정해져 있는 기간 동안만 받는 확정형, 부부가 동시에 받다가 한 분이 사망하면 남은 분이 종신토록 또 받는 부부형, 그리고 이자만 받다가 내가 사망하면 원금이 내 자녀나 유족에게 상속되는 상속형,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이 단리 오 퍼센트 연금은 종신형으로만 받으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조건, 종신토록 연금의 형태로만 받아야 된다. 이 내용이 이 상품을 준비하는 기본적인 스펙이자 약속이에요. 두 번째, 연금 기준금액과 연금 지급률을 계산을 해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연금 기준금액은 제가 은밀한 비밀 일 탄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십오 세든 삼십오 세든 사십오 세든 최대 단리 오 퍼센트가 부리되는 기간이 이십 년이기 때문에 이 이십 년이라고 하는 max 기간을 적절히 활용을 해서 시작 시점 또는 연금 개시 시점을 잘 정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연금 지급률에 관련된 얘기. 연금을 개시하는 시점에 따라서 지급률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연금 개시 시점은 제가 오 년 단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십오, 오십, 오십오, 육십, 육십오, 칠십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일 년 차이로 육십사 세 개시하실 분이면 육십오 세 개시가 연금액이 크게 늘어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일시납연금을 남성이 가입하시면 연금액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반면 평균 수명은 여성이 길기 때문에 자연의 순리대로 따지면 남성보다는 여성이 훨씬 더 많은 연금을 받으시겠죠. 따라서 남성이 연금을 준비하시던 여성이 연금을 준비하시던 이 내용은 전문가와 긴밀한 상담을 하신 후에 그 가정에 가장 필요하고 적당한 시기라 판단되는 시점을 잡아서 그리고 성별을 잡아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들으시고 일시납연금에 대해서 더욱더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준비하실 계획이 있는데 판단이 되지 않으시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계약이 되시면 제가 거의 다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니까 뵐 때 하나부터 끝까지 전부 다 꼼꼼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참신한 정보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